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면서 토요일 새벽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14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214장입니다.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죽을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형상대로 빚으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애가 3장 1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애가 3장 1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 1147면에 있습니다. 3장 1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분노의 매로 말미암아 고난당한 자는 나로다. 종일토록 손을 들어 자주자주 나를 치시는도다. 고통과 수고를 쌓아 나를 애우셨으며 나를 둘러싸서 나가지 못하게 하시고 내 사슬을 무겁게 하셨으며
내가 부르짖어 도움을 구하나 내 귀를
다듬은 돌을 쌓아 내 길들을 막으사 내 길들을 굽게 하셨도다.
그는 내게 대하여 엎드려 기다리는 그들과 인간 육체에 있는 사자 같으사
나의 길들로 치우치게 하시며 내 몸을 찢으시며 나를 적막하게 하셨도다.
활을 가지어 나를 화살의 바늘로 삼으시며
화살통의 화살들로 내 허리를 맞추셨도다.
나는 내 모든 백성에게 조롱거리 곧 종일토록 그들의 노래거리가 되었도다.
나를 쓴 것들로 배불리시고 쑥으로 취하게 하셨으며
조약돌로 내 인생을 덮으시고 재로 나를 덮으셨도다.
주께서 내 심령이 평강에서 멀리 떠나게 하시니 내가 복을 내어 버렸음이여 스스로 이르기를 나의 힘과 여호와께 대한 나의 소망이 끊어졌다 하였도다. 아멘. 할렐루야. 함께 말씀을 묵상하는 저와 여러분 가운데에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사람의 삶은 고통과 어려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는 삶의 여러 영역 속에서 직면하는 고난과 시련에 부딪히곤 합니다. 때로는 어둠의 골짜기에 빠져 상실감과 절망을 느끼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선지자 예레미야의 이야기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와 희망을 찾는 고난의 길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3장에서 예레미야는 하나님이 유다에 내리신 징벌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를 적나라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유다가 당하는 고통과 고립을 자신의 시련과 고난에 비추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고통과 고립을 통하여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진노와 벌을 경험하였습니다. 그러나 예레미야는 그 고난의 중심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찾아나가기 위하여 발버둥 쳤습니다. 1절에서 예레미야는 여호와의 분노의 매로 말미암아 고난당한 자는 바로 나로다 탄식을 합니다. 그의 영적 감각은 예민하여서 이웃과 민족을 향한 안타까움과 애통하는 마음을 공감하며 함께 직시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매를 회피하지 않고 정직함으로 고난의 아픔을 그는 짊어졌습니다. 예레미야는 우리가 가급적 피하고자 하는 고통은 오히려 하나님이 주시는 징벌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 징벌을 기꺼이 맞음으로써 자신의 것으로 삼아야 한다는 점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어둠 가운데 걸어가게 하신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한두 번이 아니라 종일토록 그분의 손으로 치셨습니다.
예레미야는 이 단락에서 하나님의 고통을 생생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살과 가죽을 쇠하게 하시며 뼈들을 꺾으시고 고통을 피해 나갈 길마저 하나님께서는 막으셨습니다. 그 감각이 어찌나 고통스러운지 마치 자신을 죽은 지 오랜 자와 같이 어둠 속에 머물게 하셨다라고 그는 묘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어 도움을 구하여도 마치 하나님께서는 그의 기도를 물리치시는 것 같다라고 8절에서 그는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연약해진 상태 가운데 있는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은 오히려 더 무자비하게 느껴질 만큼 계속해서 그를 노리고 있습니다. 마치 엎드려 기다리는 곰과 같고 사람을 찢는 사자와 같습니다. 또한 길은 돌로 막혀서 예레미야를 방황하게 하시고 또 그를 과녁으로 삼아 화살을 허리에 맞추시는 듯 그에게 집중하여서 고통이 부어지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이렇게 절절한 고통을 묘사함으로써 예레미야 자신은 유다를 바라보는 심정이 얼마나 고통스러웠는지, 그리고 범죄한 인간이 삶 가운데 느끼는 실제적인 고통의 깊이가 얼마나 무거운 것인지를 우리에게 영혼과 몸으로 공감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오감을 얘기할 때 냄새를 맡는 것, 귀로 듣는 것, 또 보는 것, 또 맛을 느끼는 것, 그리고 만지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예레미야 애가는 우리에게 제6의 감각, 마치 창자가 끊어지는 고통과 또 그 슬픔 가운데 있는 것이 얼마나 고통스러운 것인가를 우리에게 감각적으로 묘사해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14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게 되면 예레미야는 자신을 바라보는 백성들이 자신을 조롱하고 노랫거리가 되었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의 개인적인 고난은 이제 관계적인 고난으로 더욱 깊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그는 같은 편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조롱거리가 되었으며 그들의 비웃음은 쑥과 같이 쓰디쓴 치욕이었습니다. 그 고통은 대적들에게 받는 치욕보다 더 큰 치욕이었습니다. 그 가운데에서 예레미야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아무리 주변을 둘러보아도 하나님은 느껴지지 않습니다. 자신이 버림받은 듯한 기분을 느낀 예레미야는 자신의 심령이 평강과 멀리 떨어졌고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소망마저 끊어져 버렸다라고 탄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구절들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오히려 예레미야는 고난이 깊어질수록 하나님을 더욱 간절히 바라는 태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가 속한 사회와 개인의 고통 가운데에서 시련을 마주하였을 때에 오늘 말씀을 묵상하여 다음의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째로 예레미야는 자기 자신의 상황을 진솔하게 받아들였습니다. 그는 슬픔과 고난에 휩싸였으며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에 노출되었습니다. 우리는 이를 통하여 고통과 어려움을 부정하지 말고 진실하게 나의 상황을 인정하며 하나님 앞에서 솔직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성도라고 해서 고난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고난의 순간이 찾아올 때에 비로소 자신의 믿음이 어떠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이전부터 하나님의 심판을 알았으며 백성들에게 회개를 촉구하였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오히려 예레미야를 박해하고 조롱하기까지 하였습니다. 우리가 예레미야의 상황 속에서 백성들의 고통을 바라본다면 우리는 아마 당연한 결과라고 참 고소하다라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의 백성들이 당하는 고통을 외면하지 않고 자신의 괴로움을 합하여 함께 아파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둘째로 예레미야는 자신의 고통 속에서도 소망을 찾아갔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자비를 기억하고 부르짖었습니다. 우리는 극심한 고통과 슬픔을 느낄 때에 우리가 졌어야 할 십자가를 대신 지시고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히 단절되셨던 예수님의 고통 앞에 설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세상에 너희가 환난을 당할 때에 담대하라, 나는 세상을 이기었다라고 요한복음 16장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될 때에 예수님은 빌라도의 법정 가운데 서서 그 부조리와 백성들의 함성 가운데에 또 빌라도의 질문 가운데에 항상 침묵으로 기다리셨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들을 묵상하며 우리에게 주는 소망과 힘이 되기를 믿습니다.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침묵에 절망하고 탄식한 것은 그가 유다 백성과 자신의 고통을 감해 주시기를 기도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성도는 민족과 공동체의 아픔을 자신의 아픔으로 여기며 눈물로 중보 기도하여야 합니다. 우리는 자신뿐만 아니라 열방의 아픔을 하나님이 위로하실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예레미야는 고난을 하나님의 교육으로 그리고 그 과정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우리는 어려운 상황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배우며 영적으로 성숙할 수 있습니다. 고난은 우리를 더욱 강인하게 만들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깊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우리가 고난을 이겨낼 때마다 우리의 믿음은 강해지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욱 가까이 오게 하실 것입니다. 고난이 크고 깊을수록 우리는 하나님을 간절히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며 탄식할 때에 우리는 우리의 인생이 바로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라는 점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낮추시면서 우리가 하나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우리는 예레미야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와 희망을 찾는 고난의 길을 배웠습니다. 우리가 어떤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에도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자비를 떠올리며 소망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예레미야는 고통 가운데에 있었지만 그는 끝까지 하나님은 선하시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임을 신뢰하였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고난 너머에 계시는 하나님과 지속적으로 관계 맺기 위하여 기도하고 부르짖었습니다. 우리의 고통은 마찬가지로 성숙을 위한 하나님의 교육 과정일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루시고자 하는 회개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구원을 바라며 잠잠히 기다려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와 희망을 발견하는 일에 주저하지 마시고 고난을 이겨내며 용기를 가지고 함께 나아가도록 합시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주님께서는 우리의 고통과 어려움을 알고 계십니다. 주님께서는 언제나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며 또한 우리에게 말씀을 통하여 희망과 은혜를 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주 앞에 나아갈 때에 어둠 속에서도 주의 빛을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것처럼 우리도 고통을 이겨내며 주 안에서 성장할 수 있는, 그리고 성숙하여서 완성된 믿음을 가질 수 있는 힘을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우리의 하루하루의 일상들이 주어진 그 고통 가운데서도 여전히 주님이 주시는 새 아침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가 주 앞에 나아갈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지켜보고 계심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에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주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또한 교회와 가정을 위하여, 여러분 각자의 기도 제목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